자, 67번입니다. 실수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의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삼각형 ABC에 대해서 다음에 답하시오. 자, 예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자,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일단 자, 삼각형의 성립 조건, 가장 긴 변, 자, x 플러스 2가 가장 긴 변이겠죠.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져야 됩니다. X 넘기면 없어지고 넘겨주시면 1보다 크다. 자, x는 1보다 크다가 나오고, 자, 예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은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는 작아져야 됩니다. 자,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자, x제곱 없어지고요. 자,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x제곱, 자, 4x, 자, y가 마이너스 4x가 되죠. 2x 계산해서 마이너스 2x. 자, 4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3은 자, 크다 되죠. 자, 그러면 1, 3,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다. 자, 왼쪽이니까 범위가 또는이에요. 마이너스 1과 3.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또는 3보다는 크다가 되죠. 자, 근데 음수는 될 수 없어요. 그죠? 변 길이가 음수는 될 수 없어요. 그러면 1보다 큰데 3보다도 크다. 자, 둘 다 만족하는 범위는 1보다 큰데 3보다 크다. 그러면 요게 공통 범위가 되죠. 바로 x는 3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삼각형 ABC가 둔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자, 변의 삼각형의 이제 성립 조건을 확인했으니까 막바로 둔각삼각형. 자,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는 커져야 돼요. X제곱 4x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X제곱 없어지고, 자, 넘겨주시면 x제곱, 자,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x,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 그럼 요 계산해서 마이너스 2x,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3. 자, 오른쪽입니다. 1, 3, 마이너스 3을 하면 되고, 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자, 얘는 또는이죠. 아, 사이죠, 사이. 오른쪽이니까. 마이너스 1과 3 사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 조건, 요 조건과 요 조건 둘 다를 만족시켜야 되니까 1보다 큰데 마이너스 1보다 크면서 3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럼 얘가 이제 공통 범위가 되죠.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